지난 26일 오전 대청도 인근 해상에서 인천 옹진군 백령도와 대청도, 소청도 어업인 160여 명은 중국어선의 도를 넘은 불법 조업으로 막대한 피해를 보자 생업을 포기하고 어선 80여 척을 동원해 해상 시위에 나섰습니다. 당초 어선을 몰고 서울까지 진출할 계획이었지만 해양경비안전본부의 시위 자제 당부와 해양수산부의 간담회 추진 약속으로 회항을 결정했습니다. 최근 들어 중국어선이 서해5도 인근 해상에 출몰해 어장을 싹쓸이하면서 어업인들이 설치한 어구를 훔치거나 훼손하는 등 피해 규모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말 우리는요, 어장, 생계가 막막합니다. 입질이 타들어가는 심정이에요. 조업 못해. 고기 못 잡아. 이건 말이 아니에요. 지금 생계 엉망이에요. 지금 엉망이에요.
앞서 어업인들은 지난 12일 인천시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불법 조업 중국어선에 대한 대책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이에 정부는 지난 20일 무허가 중국어선을 직접 몰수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특공대가 포함된 중국어선 전담 단속팀을 운영하겠다는 대책안을 내놨지만 정작 피해 어업인을 위한 경제적 지원 계획이 없자 어업인들이 대책 마련 요구와 함께 직접 나선 것입니다. 서해 5도 어업인은 다음 달 초까지 정부의 대책을 지켜본 뒤 진전이 없을 경우 추가 해상 시위를 벌이겠다고 밝힌 가운데 정부는 대화를 통해 대책을 논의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중앙정부나 어디서 우리 옹진군을 통해서든가 어디로 해가지고 연락을 꼭 주셔야 되겠습니다. 안 주면 무조건 되고 우리가 저 수요일까지 기다렸다 목요일 날 그냥 뭐 누가 막어도 우리는 저 배를 갖고 나가게든가 이렇게 될 겁니다.
어업인들의 피해 보상 대책 마련과 함께 중국어선의 불법 조업을 차단하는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